손흥민 선수는 정말 잘하네요. 토트넘은 팔 일 홈에서 에버튼과의 이피엘 이십팔 라운드 맞대결에서 오 대 영으로 크게 이겼다. 토트넘이 먼저 앞서갔다. 전반 십삼 분 세세뇽이 데이비스의 공간 패스를 박스 끝에서 살려 크로스를 올렸고 케인에게 향했다. 킨이 이를 따라가던 과정에서 걷어내려다 자신의 골문에 넣어버리고 말았다. 손흥민도 득점포를 터뜨렸다. 전반 십육 분 쿨루셉스키의 패스로 박스 앞에서 자유롭게 슈팅 기회를 얻었고 침착한 오른발 슈팅으로 추가골을 터뜨렸다. 영국 비비씨가 이 골 장면을 두고 한 반응이 화제입니다. 손흥민이 박스 구석에서 볼을 안정적으로 받았고 더 잘했어야 하는 조던 픽포드를 뚫었다고 적었다. 상대 골키퍼의 실책이라는 지적이다. 전문가들은 에버턴의 끔찍한 실수 두 개가 나왔다. 첫 번째는 마이클 킨, 두 번째는 슈팅을 막았어야 하는 조던 픽포드다고 지적했다. 손흥민은 항상 뒷공간을 노린다. 케인이 측면에서 잘했고 클루셉스키가 잘 의식했다. 손흥민이 질주를 시작했고 이는 픽포드에게 향했다며 픽포드는 훨씬 더 잘했어야 한다. 백 번 중에 구십구 번은 막았어야 했다. 픽포드의 끔찍한 실수다. 너무 기본적이었다고 평했다. 이십칠 분에는 손흥민이 슛을 때렸지만 아쉽게 막혔다. 토트넘은 라인을 올려 강하게 압박하는 에버튼의 뒤 공간을 제대로 공략했고 전반 삼십육 분 케인의 추가 골까지 터지며 완벽한 리드를 챙겼다. 후반 일 분 손흥민이 돌파로 오른쪽에 쿨루셉스키에게 패스를 내줬고 곧바로 올라온 쿨루셉스키의 크로스가 수비에 굴절되고 뒤로 흘렀다. 교체 투입됐던 세르히오 레길론이 곧바로 침투해 슈팅을 성공시켜 네 번째 골에 성공했다. 다섯 번째 골을 넣고 에버튼을 상대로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했다. 손흥민 십일 호 골 good.